반갑습니다. 스톤남입니다. 오늘은 축구 두 경기를 소개해보겠습니다. J리그 경기이며 10월 3일 오후 2시에 열리는 삿포로 대 센다이의 대결, 같은 날 3시에 열리는 세레소 오사카 대 가와사키의 대결입니다. 경기 분석에 앞서서 국내 최대 카톡 정보 공유방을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입장 방법은 영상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 주시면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삿포로와 센다이의 대결입니다. 삿포로의 경우 올 시즌 4승 5무 11패를 기록 중이며 승점 17점을 기록 중이고, 센다이의 경우에는 현재 리그 내 2승 5무 11패, 승점 11점을 기록 중입니다. 최근 삿포로는 리그 내 3연패를 이어가고 있으며 센다이는 현재 끝이 안 보일 정도로 연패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5경기 기준으로도 5연패를 기록 중입니다. 최근 삿포로는 홈 13경기에서 2승 5무 6패를 기록 중이며 득실점 마진은 마이너스 8 정도로 좋지 못하며, 센다이의 경우 원정 10경기에서 2승 2무 6패를 기록 중이며 득실점 마진은 마이너스 10입니다. 이렇게 양팀 모두 홈 원정 경기력이 형편없습니다. 양팀의 맞대결 10경기를 기준으로는 3승 2무 5패로 삿포로가 다소 불리합니다. 하지만 삿포로의 홈 5경기에서는 3승 2패로 다소 팽팽하며, 특히나 삿포로의 경우에는 센다이를 상대로 최근 3경기에서 승리가 없습니다. 하지만 센다이는 올 시즌 최악의 연패와 경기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경기 흐름만 놓고 본다면 삿포로의 반전이 예상되나 센다이도 연패를 끊을 타이밍이기에 이 부분에 있어서 비슷한 동기부여를 가진 두 팀의 무승부를 예측합니다. 세레소 오사카와 가와사키의 대결입니다. J리그 내 2위와 1위의 대결인데 승점이 11점이나 차이가 나고 리그 내 골 득실점 차이도 엄청납니다. 특히 세레소 오사카는 13승 3무 4패를 기록 중이며 가와사키는 17승 2무 1패를 기록 중일 정도로 매우 좋습니다. 세레소 오사카는 5경기 기준 3승 2패를 기록, 가와사키는 5경기 기준 5연승을 기록 중입니다. 세레소 오사카의 경우 홈 9경기 기준 4승 2무 3패를 기록 중이며 가와사키는 원정 12경기에서 9승 2무 1패를 기록 중입니다. 리그 내 1위와 2위의 만남, 사실 양팀의 맞대결 전적에 있어서는 세레소 오사카가 우위에 있으며 20경기 기준 10승 5무 5패로 세레소 오사카가 좋으며 홈 10경기에서는 5승 3무 2패로 좋았으며 득실점 마진은 플러스 4입니다. 가와사키는 최근 10경기 기준 세레소 오사카를 상대로 2승 1무 7패에 달합니다. 이런 흐름만 놓고 보더라도 세레소 오사카는 이 경기에서 승점을 좁힐 기회입니다. 세레소 오사카의 승리를 예측합니다.